이 날씨에도 불구하고 대한상의 하계포럼에 이렇게 함께해 주신 기업인과 가족 여러분, 그리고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취임 후에 또 국정에 여념 없는 가운데 자리를 빛내주신 김민석 국무총리님께 또 깊은 환영의 인사드립니다. 원래 총리님께서는 취임 30일 동안에 열흘씩 세 구간으로 나눠서 10 곱하기 3의 플랜에 따라서 아주 체계적으로 국정을 설계하고 계십니다. 근데 그 열흘의 마지막 날을 저희 경제인과 소통을 위해서 이렇게 할애해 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. 제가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소용이 없게 됐습니다. 앞에 사회자께서 먼저 말씀을 해버리셔갖고. 그래서 100일 후면은 전 세계인의 이목이 집중될 행사가 이곳 경주에서 열립니다. 뭔지 다 아시죠? 예, APEC입니다. 근데 이 APEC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. 사람들이 보통은 생각할 때 APEC이 다 정상회의로만 생각합니까? 21개국의 <clears throat> APEC 국가들이 한꺼번에 같이 모인다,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는데, 앞서부터 저희가 무엇을 하고 있냐면 APEC CEO Summit이라고 하는 것을 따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정상들, 즉 head of state들의 모임뿐만 아니라 많이 활동을 하는 CEO들을 전 세계에서 저희가 초청을 합니다. 또 대한상의는 APEC의 경제인 행사인 이 APEC CEO Summit을 준비를 저희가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계 포럼을 제주가 아닌 경주에서 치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현장을 점검하고 국민적 관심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. APEC CEO Summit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전 세계 GDP의 60%를 차지하는 21개국의 회원국 정상과 또 글로벌 CEO 1,700여 명이 함께하는 아시아 태평양의 최대 비즈니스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이 이벤트에 저희의 타겟 목적이라고 생각하면은 APEC 정상회의에서는 한국의 민주주의의 회복을 알리는 좀 역사적인 이벤트가 필요로 하다. 그래서 저희 대한민국의 신뢰를 다시 한번 회복을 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또 APEC CEO Summit은 한국 경제의 저력을 보여줄 대형 쇼케이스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대한상의는 정부와 긴밀히 협력을 해서 APEC CEO Summit을 글로벌 기업 연결과 또 협력의 플랫폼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Future Technology Forum이라든가 K-Technology Showcase 등 부대 행사들을 마련을 해서 한국 기업의 혁신 역량과 지속 가능성을 알리는 그런 기회로 삼겠습니다. 오늘 총리님에 이어서도 18일에는 국회 APEC 특위위원분들께서 직접 경주를 방문해서 저희와 현장을 둘러보고 회의도 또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출입 기자분들과 참석자 여러분의 또 많은 관심과 응원을 잘 부탁드립니다. 이번 행사의 의미는 꼭 APEC 홍보에만 있지는 않습니다. 하계 포럼은 늘 쉼과 영감을 함께 얻고 나누는 자리였습니다.
그래서 올해도 하계 포럼의 주제는 천년의 지혜, 미래의 길로 정했습니다. 그래서 신라 천년 고도인 경주에서 새로운 천년을 고민해 보자는 뜻을 담았습니다. 그래서 APEC CEO 서밋의 새 주제인 비즈니스와 Beyond Bridge를 염두에 두고서 저희 포럼도 비슷한 내용으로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침에는 여러분께서 배우시고 오후에는 또 나누시고 또 밤에는 신라의 달빛 아래서 쉬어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여러분의 여름이 이번 하계 포럼을 통해서 더욱 풍성해지기를 기원하고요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